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허락하다, 허용하다 이렇게 번역되는 let, allow, 그리고 permit 이 세 단어를 자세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영어가 제발 자유롭게 진행되도록 좀 허락 좀 해주세요, 이러한 소원이 있으시다면 Q5 English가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드립니다. 애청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주로 예문으로 진행하겠는데요. This restaurant does not allow 혹은 let dogs. 이 식당은 개를 허용하지 않는다. 즉, 개가 들어오면 안 된다. 요즘에는 고양이라든가 강아지 이런 친구들을 데리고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식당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좌우간 이 식당은 허용하지 않는다. Allow 좋습니다. Allow 다음에 이렇게 사람, 사물, 동물도 포함해서요. 이렇게 올 수가 있는데요. Let dogs 허용한다. 가능할 것 같지만 allow가 좋고요. Let는 불가하다. 물론 이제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제가 좀 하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let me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무엇을 하는지 뻔히 나오게 되죠. 그리고 뒤에도 굳이 얘기 안 하더라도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 말은 원칙적으로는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let me do it, let me go 이런 식으로 동사 원형이 따라오거나 아니면 let me in, let me through 이런 식으로 뒤에 소위 부사라는 것이 와야 되는 경우가 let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그냥 allow 사물 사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allow가 참 쓰임새가 많죠. 자, 그럼 이 문장을 수동으로 바꿔볼까요? Dogs are not allowed in this restaurant. Dogs are not let in this restaurant. 일단 let이라는 것은 수동이 불가합니다. Let은 언제나 능동으로 쓰게 되죠. 따라서 allowed가 좋습니다. Be allowed to 동사 원형 아니면 be allowed 여기까지 가능한 거죠. 이 식당에 개가 들어오는 것이 허용되지 않는다. 여기에 allow 대신에 permit라는 동사를 쓸 수도 있습니다만 permit라는 것은 좀 격식적이고요. 법률적이고 굉장히 수준이 높은 표현이 됩니다. 따라서 allow가 아주 좋은 표현이죠. You're not allowed to 또는 you're not permitted to enter this country. 둘 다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allowed to죠. Be allowed to인데요. Be permitted to도 가능한데 그러면 법률적 견지에서 상당히 격이 높은 상황에서 to 다음을 허용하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allow가 좋습니다. 너는 이 나라에 입국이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We don't allow visitors 또는 we don't permit visitors after 8 p.m.
저녁 8시 이후에 우리는 방문객을 허용하지 않는다. permit 될 것 같지만 불가합니다. 역시 allow가 좋은데요. permit 다음에 사람이 오고 to 동사 원형 보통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그냥 어떤 것을 허용하다 무난하게 간다면 let도 아니고 permit도 아니고 allow가 좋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죠? 우리가 8시 이후에 방문객을 허용하지 않는다? 아마 병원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병원에서 8시 이후에 환자 찾아오지 마세요. 그냥 쉬도록 내비두세요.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방문객 허용하지 않습니다. I will allow you an hour for lunch. I will permit you an hour for lunch. 1시간 점심시간을 허용하겠다 이거죠. 이럴 때 allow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사람이 오고요, 시간이 오고 그 다음에 for 뭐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permit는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물론 쓰면 알아는 듣습니다. 하지만 크게 어색한 거죠. 따라서 능동, 수동 이렇게 또 사물까지 다, 상황까지 다 올 수 있다. allow가 말이죠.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You should allow 또는 permit for inflation. Inflation이 뭐죠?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인플레입니다. 그럼 너는 allow for 이렇게 갑니다. permit for 이런 표현 없습니다. 그럼 의미는 뭐죠? 어떤 것을 결정하거나 판단할 때 고려사항에 집어넣는다 이렇게 됩니다. 즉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무엇을 판단하고 결정할지 모르겠지만 그때 인플레를 고려해 넣어야 된다 이렇게 의미가 이해되죠. permit 불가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허락하다, 허용하다, allow, let, permit 이 세 표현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Allow가 압도적으로 사용 빈도가 높죠. 사용되는 여러 가지 형태도 다양합니다. 꼭 다시 한번 반복을 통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확실히 다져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허락, 허용 두 번째 내용을 다루겠습니다. 오늘 다룬 내용을 추가하고 거기에 authorize까지 함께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추가적 내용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